안녕하세요. 경기도민에서 카페하는 오빠 카오빠입니다. 오늘은 기존이랑 다른 스튜디오에서 찍습니다. 스튜디오가 아니고 카페예요. 저희 카페인데 기존에 있던 곳은 좌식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테이블이 있는 곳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드실 수 있는, 뒤에 커튼도 있고 이렇게 살랑살랑한 커튼이 있으면 분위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셀카를 찍으실 때 셀카 뒤에 배경이 그냥 이런 게 있으니까 뭐 괜찮아요. 여러분도 카페 창업하시면 이런 커튼 하나씩 창문에다 달아놓으면 이쁩니다. 벽이어도 무조건 이렇게 커튼을 달아 놓으시면 셀카 찍을 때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튜버 크리에이터로서 한 달 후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달보다는 조금 넘었죠. 한 달보다는 조금 넘어서 좀 뒤늦은 한 달 후기인데, 처음 영상을 찍을 때는 패딩으로 입고 찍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가벼운 옷을 입었죠. 유튜브를 시작하고 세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손님들께서 유튜브를 보시니까 저를 굉장히 친근하게 생각하세요. 평소에 이렇게 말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영상 속에서 저를 많이 접하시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저랑도 얘기하시고 저도 손님들이랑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렇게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 유튜브가 정말 신기한 채널이에요. 두 번째는 다양한 방법으로 카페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기존에는 인스타그램으로만 카페 홍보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유튜브 채널까지 운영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서도 제 카페를 이러이러해서 좋습니다 라고 홍보도 하고, 가끔씩 제가 레시피도 올리죠. 그런 것 때문에 저희 홍보를 하고 있어요. 이 유튜브 채널이 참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T자형 인간이 돼서 참 좋아요. T자형 인간이란 이게 T, 영어로 T인데 다방면의 지식과 전문적인 T 가운데로 나만의 지식이 쌓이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제가 채널을 카페 채널로 운영하니까 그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은 저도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되고, 또 유튜브를 함으로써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하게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잖아요. 이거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팁들을 찾아봤어요. 유튜브 구독자 많이 느는 법, 영상 시청 시간 많이 보게 하는 법, 이런 거를 쳐봤거든요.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초보 유튜버 분들이나 조금 더 구독자가 많은 유튜브 채널에 가서 댓글을 남기고 혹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내 채널을 홍보하라는 거죠. 그래서 홍보를 하려고 저와 비슷한 사람들을 찾아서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처음에는 그냥 잘 봤습니다, 정말 영상 끝까지 보고 댓글을 다 남겼어요. 그 내용에 대한 거를. 그러면 그분도 저한테 와서 댓글을 남기죠. 그럼 저도 조회수가 올라가고 댓글이 많으니까 영상 노출 시간도 많아졌어요. 근데 이게 왜 T자형 인간이냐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 저는 축구 혹은 야구, 스포츠, 게임, 자동차를 좋아하니까 자동차 리뷰 이런 걸 즐겨봤거든요. 근데 이제는 초보 유튜버 이렇게 치고 들어가요. 혹은 구독자 1000명 돌파 이런 걸 치고 들어가요. 지금 몇 천, 몇만 되시는 분들이지만 1000명 돌파 때 그 영상을 보면 저와 같이 좀 부족한 면이 많더라고요. 비슷한 채널을 찾아 들어가니까 그거에 대한 내용을 보는 거예요. 댓글을 남겨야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밌는 채널이 여러 가지가 생기는 거죠. 저도. 그래서 오늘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가 즐겨보는 채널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채널은 주부아빠 채널이에요. 이분은 회사를 다니시다가 그만두시고 가정에 전념하게 된 주부 생활하시는 아빠입니다. 40대신데 굉장히 재밌어요. 제가 경기도 용인에서 카페하는 오빠 카오파잖아요. 근데 이분은 서울 마포구에서 살아요. 저 약간 이분의 카피를 한 거거든요. 이분 채널 재밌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채널은 돈 버는 방법 신사임당 채널이에요. 처음에 이분 영상을 보면 아, 이게 뭔 소리야, 진짜로. 아, 이게 말이 되나? 왜 사람들이 이런 걸 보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저 정말 영상을 끝까지 봤거든요. 영상을 끝까지 보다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아, 맞아. 뭔가 진짜 뼈를 때린다고 하잖아요. 딱 그런 말을 잘 해주고 저도 즐겨봅니다. 돈 많이 벌기 위해서요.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채널은 갱미몬이라는 채널입니다. 이분은 통역사예요. 현직 통역사인데 구독자 1000명 돌파 검색하고 들어간 채널인데, 통역사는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는가, 통역사는 어떤 일과를 진행을 하는가, 이게 굉장히 재밌어서 구독하고 지금까지 즐겨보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채널은 예니플 TV입니다. 이분은 플로리스트인데 꽃꽂이에 대한 내용도 알려주시고 여러가지 조합 혹은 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런 것도 알려주는 채널이거든요. 저도 플로리스트가 된 것처럼 매장에 꽃을 예쁘게 꼽아 놓을 수 있었어요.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채널은 저를 유튜브 세계에 입문하게 해준 AOB TV입니다. 이분은 저희 단골 손님인데 저한테 유튜브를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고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좀 대학생이세요. 대학생이신데 자동차 리뷰를 하시거든요. 굉장히 재밌는 채널입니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관심 없어 하던 그런 채널들도 검색해서 들어가서 찾아보고 이렇게 댓글을 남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채널이 재밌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축구, 야구, 스포츠, 자동차 리뷰 이런 것만 즐겨봤어요. 근데 제가 꽃꽂이를 보고 통역사를 알게 되고, 또는 돈 버는 방법, 또 저는 아직 미혼인데 주부 아빠, 주부가 된 아빠는 어떤 생활을 할까, 이런 거를 평상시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찾아서 보는 거죠. 근데 너무 재밌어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하게 되니까 저의 가치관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해야 될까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 있으시면 그냥 핸드폰 켜시고 저와 같이 이런 마이크 하나만 사시고 바로 도전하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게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어요. 저는 카페에서만 오시는 손님들이랑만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역시 인터넷의 세계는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은 사람들이 너무 재밌게 채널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한 달 후기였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도전하고 싶으신가요? 꼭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